Hard bash 선풍배기로 standing 때 밀고, 아, standing 때 딜 넣고, hard bash, hard bash, 그 다음에 기분 좋으면 Just Rush까지. 빵! 디가야 놀자. 이야, 김오찌. Just Rush. 기분 좋으니까 질러. Full bash. 이사시. 투구 깨기 질러. 선풍배기. Hard bash. 선풍배기. 팅! 멸성룡격. 투구 깨기 질러. 선풍배기. Just Rush. 아, 어? 어? <laughs> 어? 나 왜 죽었어? 나 분위기 잘 타고 있었는데?